그냥 내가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룰루리티비의 룰루리입니다. 자, 지금 닌자님과 위키님은 라면을 먹고 계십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점심으로.
저는 지금 배그, 아니, 배그하면서 라면 좀.
저는 고추참치 먹고 있어요.
아니 여기 남자 그 고자가 아니고 참치입니다. 그냥 참치.
와, 그런 걸 또, 그런 걸 또 생각하는 당신은 변태입니까?
오해하지 마세요.
아, 너무 배고픔.
라면의 맛은?
이게 진라면인데 진짜 맛있습니다.
네.
배그 일 등이
아, 좀 편집을 가져가요.
아, 배, 배그가 갑자기.
진짜 웃기다 이거.
뭐가?
숟가락 빠졌어.
네? 진짜요?
네, 저는 이따 신비아파트 영상을 하나 올릴 거고요.
오, 언제 잡았노?
저 이따 신비아파트 영상 하나 올릴 거고요.
뭐야?
그러면 지금은 지금 영상을 킨 이유는 닌자님과 위키님이 라면을 맛있게 먹고 있어서 시청자분들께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
와, 나오시오.
그러면 이따 봐요. 모두 안녕.